한국의 몰디브라고 불리우는 드레피인 풀빌라 1박 가격이 15만원부터인 거 알고 계세요? 깔끔하고 모던한 외관과 이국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는 넓은 수영장의 조화로 어디에서 사진을 찍어도 감성적인 연출 사진이 가능하죠. 특히 실내 넓은 유리창이 자연 채광을 극대화해 객실에서 바라보는 경치는 마치 동남아에 와 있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낮에는 뜨끈한 노천탕과 투명 카약으로 분위기를 더하고 밤에는 알록달록 아름다운 조명으로 몽환적인 저녁 시간을 보낼 수 있죠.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파파트래블 구독자라면 단돈 5만원 추가로 풀빌라 객실 내 온수풀 이용은 물론 뜨끈 따뜻한 편백향 가득한 프라이빗 핀란드식 사우나까지 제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럼 식사는 어떡하냐고요? 감각적인 인테리어가 인상적인 통영 맛집에서 맛있는 샤브샤브를 즐길 수 있어요. 1인 21,900원에 소고기는 물론 다양하고 신선한 무한리필 샐러드바, 특히 제가 좋아하는 월남쌈까지 있어 푸짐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투숙객은 30% 할인까지 가능해 더욱 저렴하게 즐길 수 있죠. 거기다가 저녁 후식으로 빙수당 눈꽃빙수까지 30% 할인된 금액에 이용할 수 있으니 이보다 만족스러운 풀빌라가 있을까요? 독채 풀빌라, 이국적인 느낌, 맛있는 식사, 디저트, 핀란드식 사우나, 노천탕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한국의 몰디브 통영 드레피인 풀빌라 지금 시작합니다. 경남 통영시 용남면 남해안대로 205-39 드레피인 펜션은 따뜻한 남쪽 바다에서 이국적인 감성을 느끼며 편안하고 맛있게 1박을 즐길 수 있는 풀빌라입니다. 체크인 시간은 15시, 체크아웃 시간은 다음날 11시로 작지만 알찬 매점이 있는 카운터에서 가능하죠. 체크인을 진행하면서 간단한 안내사항과 함께 무료 어메니티도 챙겨갈 수 있으니 필요하신 제품은 직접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더 대박인 건 투숙객에게는 샤브향과 빙수당 30% 할인권을 주는데 이거 완전 알차게 사용할 수 있으니 꼭 챙겨주세요. 드레피인 풀빌라는 샤브향과 빙수당 그리고 핀란드식 화목 사우나까지 같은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럭셔리 리조트라 다양한 체험을 한 곳에서 여유롭게 즐길 수 있어서 더욱 좋았던 곳이죠. 독채형으로 구성되어 있는 풀빌라는 한겨울인데도 분위기부터가 남달라요. 하얀색 건물의 알록달록한 포인트 색감이 이국적인 감성을 자아내죠. 하지만 객실 내부가 더 대박입니다. 층고가 높고 객실이 넓어 개방감이 뛰어난 객실은 깨끗하고 푹신한 침대가 놓여져 있고 그 옆에 코웨이 공기청정기까지 설치되어 있어 상쾌함을 더합니다. 반대편에는 대형 TV와 탁자가 놓여져 있고 침대 옆쪽에는 스타일러까지 준비되어 있었어요. 작은 화장대와 미니 냉장고가 있는데 안에 커피와 물도 들어있더라고요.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유롭게 목욕을 즐길 수 있는 욕조와 반대편에는 샤워실과 화장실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깨끗하고 냄새 안 나는 건 당연하고 화장실 바닥도 난방이 들어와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이 만족스러웠어요. 기본적으로 손세정제와 샴푸, 트리트먼트, body wash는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욕실의 메인은 바깥쪽에 있는 노천탕이죠. 외부와 연결되어 있어 저녁 동남아 야경을 보며 노천탕에서 코는 시리고 몸은 따뜻한 기분 좋은 상쾌한 여유를 만끽할 수 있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부엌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장소입니다. 햇살이 쫙 들어오는 부엌에서 커피 한 잔 마시며 아이들 보트 타고 노는 것만 보고 있어도 그냥 힐링이죠. 그리고 부엌에 완벽에 가까운 조리기구와 가전제품들이 준비되어 있었지만 여기까지 놀러와 음식 준비하고 치우고 아우 너무 수고스럽잖아요? 그래서 저녁은 드레피인에서 제공해주는 30% 할인권을 이용해 샤브향에서 맛있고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와, 정말 객실 컨디션 진짜 최고였어요. 너무나 이쁜 배경에 사진도 찍고 잠시 쉬다가 핀란드식 사우나를 즐기기 위해 체크인을 진행한 휘바를 찾았습니다. 프라이빗 핀란드식 가족형 화목 사우나로 오직 저희 가족 및 친구와 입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편안하고 완벽한 사우나를 즐길 수 있죠. 이용료는 2인 기준 3만원이지만 파파트래블 구독자 혜택을 이용하면 객실 노천탕 온수 6만원과 휘바 이용료 3만원을 합쳐 5만원에 이용할 수 있으니 구독자 혜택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찜질복과 수건을 받아 독채형 사우나에 들어가면 옷을 갈아입을 수 있는 옷장과 사우나를 즐기면서 간단한 차와 디저트를 즐길 수 있는 빙수당 키오스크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안쪽에는 샤워시설이 준비되어 있으나 사우나 후 약 2시간 동안 샤워를 권장하지 않으니 찝찝하신 분들은 살짝 물로만 샤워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편백향 가득한 핀란드식 사우나 안에 들어가면 후끈후끈합니다. 건식 사우나가 아닌 습식 사우나로 취향에 맞게 돌에 물을 뿌려 온도를 높여도 되고 참나무 장작도 본인이 직접 넣으며 온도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가족과 함께 즐기기 최적화된 사우나죠. 약 1시간 30분 동안 땀을 쫙 뺐더니 개운함은 물론이고
사우나하고 나왔더니 피부가 뽀송뽀송해졌네. 오.
슬슬 배가 고프니까 샤브향에서 저녁을 먹어보도록 할까요? 통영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중정을 바라보며 분위기 있게 식사할 수 있는 샤브향은 다양한 음식과 신선한 야채를 곁들여 먹을 수 있는 무한리필 샐러드바가 있어 특히 인기가 많은 음식점이죠. 1인 한우샤브 25,900원, 소고기 샤브 21,900원으로 부담 없는 가격인데다가 30% 할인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술 한잔 곁들여도 4인 가족 5에서 6만원대면 풍족하게 즐길 수 있죠. 맛깔스러운 육수에 신선한 각종 야채와 소고기를 넣고 소스에 찍어 먹어도 맛있고 월남쌈을 만들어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마지막은 죽이나 국수를 만들어 먹을 수도 있으니 객실에서 바베큐에 드시는 것보다 훨씬 더 편하고 저렴하게 저녁 식사를 즐길 수 있죠. 왜 밥을 먹어도 달콤한 게 땡길까요? 바로 옆에 있는 빙수당 시그니처 메뉴 눈꽃빙수를 30% 할인된 금액에 주문하고 객실로 돌아와 노천탕 온수에 물을 받아놓습니다. 잠깐 산책 후 빙수당 눈꽃빙수를 먹으며 노천탕 물이 채워질 때까지 놀다가 노천탕에서 시원뜨끈하게 하루를 마무리하면 이렇게 완벽한 하루가 또 있을까요? 포근하고 따뜻하게 자고 일어나 다음날 아침! 상쾌한 기분에 창가 문을 열면 눈부시게 빛나는 아침 햇살에 비친 이국적인 수영장 모습에 행복감을 느낍니다. 퇴실하면서 마무리로 빙수당 커피까지 야무지게 챙겨 먹고 나가면 이런 게 바로 힐링이고 여행이죠. 파파트래블 구독자 혜택으로 더욱 저렴하고 완벽한 몰디브 통영 드레피인 풀빌라에서 가족, 연인, 친구와 함께 즐거운 추억 만들어 보시기 바라며 지금까지 여행을 즐기는 두 아들의 아빠 파파트래블 두두빠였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제발.